안녕하세요, 동사렁티비입니다. 오늘은 브롤러, 브롤스타즈 중에서 꽤 좋은 brawler top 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십 위는 틱입니다. 십 위는 틱, 십이 위는 팁입니다. 틱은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때리면은, 이렇게 때리면은 폭탄이 이렇게 날아가면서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터지는 게 좋습니다. 물론 기본 brawler, 기본 brawler지만 좋다고 알려져 있다는 틱. 바로 십 위로 선정했습니다. 단점은 체력이 약하다는 거, 그리고 이 틱 궁, 틱 대가리가 날아가는 게 이천팔백 데미지라는 거. 강력한 틱의 데미지였고요. 십 위는 틱입니다. 구 위는 에드거입니다. 에드거는 아주 데미지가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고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미지가 강력하고 에이치피는 물론 조금 낮지만 이 가젯은 궁을 채울 수 있는 가젯, 이 가젯만 얻-, 얻는다면 어느 brawler도 다 없앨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거 조이스틱 차는 것도 엄청나게 빨라서 여기에서 이렇게 뛰지만 가젯인가 스타파워가 있으면은 뛰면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 딱 천 데미지를 줄 수 있고요. 아주 강력한, 데미지가 아주 강력한 구 위는 에드거로 선정했습니다. 팔 위는 제가 없는 팽입니다. 팽은 데미지도 아주 강력하고 하지만 각 팽은 단점이 있습니다. 아주 가까이서만 데미지를 때려야 천사백 데미지나 들어갑니다. 하지만 원거리에서 때린다면 어떡할까요? 삼백오십 데미지 들어갑니다. 단 좋은, 여기에서 원거리 좋은 점은 사거리가 길어서 맞춘다는 점. 마, 맞춘다는 점. 못 맞추네. 어쨌든 사거리가 길어서 좋다는 점. 에임 뭐냐? 이렇게 하면 되구나. 궁도 좋아요. 호잇. 궁! 팔 위는 팽으로 선정했습니다. 칠 위는 롤라입니다. 얘는 데미지도 강력하고 에이치피는 적당한 롤라입니다. 크로마틱 등급인 건 여러분도 알고 있을 거예요.
이렇게 다다다다 데미지를 넣습니다. 약간 콜트와 팔 비트 비슷하게 되고요. 롤라가 궁이 좋은 게 두 마리가 돼서 이렇게 공격하면 데미지가 더 세진다는 점입니다. 바로 칠 위인가? 어, 칠 위는 롤라로 선정했습니다. 육 위는 바로 크로우입니다. 방어는 아주 약하지만 공격은 아주 강력하고 독 데미지까지 주는 우리 멋진 크로우를 제가 육 위로 선정했습니다. 자, 바로 하겠습니다. 얘는 이렇게 하면은 멀리서 때리면은 아주 약한 데미지입니다. 하지만 가까이서 때린다면 어떡할까요? 이 세 발을 다 맞추면 천삼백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독 데미지가 백십이 데미지나 들어갑니다. 독 데미지까지 주는 전설의 brawler 육 위 크로우로 선정을 했습니다. 오 위는 메그입니다. 오, 메그는 궁이 아주 좋고 강력한 brawler인데요. 조금 최근에 나온 brawler로서 나온 지 조금 꽤 됐지만 그렇습니다. 에이치피는 약하지만 일반 공격도 약하지만 변신을 하면은 아주 강력해지는 메그입니다. 단점은 에이치피가 조금씩 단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 궁 같은 근거리 공격 데미지가 아주 강력합니다. 아주 궁이 강력한 전설 brawler 육 위, 아니, 오 위는 메그로 선정했습니다. 자, 사 위는 이브입니다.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체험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강력합니다. 사 위 이브입니다. 짜잔. 이렇게 데미지를 주는데 처음에는 사백, 두 번째는 오백이십, 세 번째는 육백사십 데미지를 줍니다. 궁도 빨리 차고 되게 좋은 brawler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궁 같은 거는 되게 특이합니다. 독 괴물이 나와서 막 물어가지고 독 데미지를 주는 탕창은 보통인 것 같네요.
되게 좋은데? 자, 한 번 더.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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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아직 출시가 안 된 brawler 이브를 사 위로 선정했습니다. 어, 잠깐만, 얘는 죽이고 가자. 팝. 예! 삼 위는 스파이크입니다. 방어는 아주 낮지만 일반 공격은 아주 강력, 오, 아주 강력한 스파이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리면
살림날 수요일 아니야? 재방송이야?
칠백팔십사가 두 번으로 갑니다. 천오백 이렇게도 나갈 수도 있고, 궁은 상대방을 늘어지게 만들고 데미지도 조금씩 있습니다.
재방송 아니야? 살림남 재밌는데.
그리고 이 가젯은 방패로 자신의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어 <laughs> 칠백팔십사 더하기 칠백팔십사는 천오백육십팔로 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전설의 brawler 삼 위 스파이크로 선정했습니다. 이 위는 여러분이 못 믿으시겠지만 발리입니다. 왜냐고요? 몰라요. 이, 이 마법사 발리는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스킨이며 막 불꽃을 던지면은 천백팔십,
이동훈, 너 저런 거 할 수 있어?
어, 불꽃을 날리며 이천삼, 이천사백, 이천사백사, 약 이천사백사십 데미지를 날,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개씩 한 번에 날리면 더욱더 강한 데미지가 나옵니다. 그리고 궁은 아주 좋습니다. 그냥 마구마구 불꽃을 던져버립니다. 하지만 불꽃의 데미지는 구백오십이로서 일반 공격보다 약한 데미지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룰룰룰룰. 강력한 희귀 brawler 발윈, 발리를 이 위로 선정했습니다.
와, 저거 봐. 보기만 해도 춥다.
대망의 일 위는 누굴까요? 대망의 일 위는 여러분들이 절대 절대 못 믿겠시가, 못 믿겠지만 엠즈입니다. 칠백이십팔씩 세 번 다는 거 보여줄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엠버, 아, 엠즈. 궁은 상대방을 느려지게 하며 데미지를, 아, 데미지를 조금씩 입혀줍니다.
엠즈가 기본 brawler라도 겁나 세요. <laughs> 끌끌끌끌끌끌. 요렇게 때릴 수 있으면 연속으로 계속 때리면 이천, 이천 몇 데미지도 나옵니다. 천육십사도 나왔죠. 겁나 세요, 진짜로. 이거 봐, 이거 봐. 와우. 강력한 일 위는 강력한 기본 brawler 엠즈로 설정되었습니다. 대망의 영 위는 이동훈입니다. 빠이빠이.